作戦スタートです。制圧確認。
그래도 뭐 다 거기서 거기죠. 와, 좋아요. 이게 맞추기가 쉬워요. 저기 사격 보정이 살짝 원이 하나 더 있잖아요.
中継地 点が敵に 確保されました。
저것 때문에. 아이씨.
損傷軽微。戦闘継続に問題なし。
어? 스나이퍼들이 겁이 없어요.
中継地点の制圧確認。
스나이퍼들이 돌았죠. 저것들이. 자, 오른쪽 언덕에 짜꾸 스나이퍼. 아, 안 닿나요. 아.
損傷増加。 慎重に。
사실 부스터 끝날 때쯤에 이거 태클 눌렀어야 되는데 못 눌렀죠.
そのモビルスーツ、もう持ちません。
아씨.
脱出してください。
아, 저 짐 커맨드 저 왜 튀어나와. 하지만 2대1이라고 해서 나한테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뺏기겠다, 뺏기겠다, 뺏기겠다. 아이씨. 뺏길까봐 태클까지 썼는데 뺏겼어요. 뿅!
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
뿅!
敵モビルスーツ撃破。
자, 좋고요. 뿅뿅이 단점이 저렇게 쉴드에 자꾸 맞아요. 바주카는 쉴드에 안 맞죠. 땅에 쏘니까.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또 승리 공식 가볼까요? 자, 제가 가는 걸 못 막으면 또 끝납니다. 얘 뭐야?
敵兵の排除の確認。
까꿍.
攻撃が来ま す。
자, 이거 잡으면 또 끝나요. 자, 하이킥 노래 또 갑니다.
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中継地点の制圧確認。
자, 또 끝났죠? 사실 여기 잡고 나면은 이제 상대방이 여기를 이걸 분위기를 바꿀 방법이 없어요.
攻撃支援が実施されます。危険エリアから離脱してください。
그리고 제 기체에 터쳐준 것도 좋고요.
後方部隊からの支援砲撃が来 ます。
아, 딸핀데 저게 안 맞네.
攻撃終了です。支援砲撃は失敗に終わりました。
잘한다, 돔. 와! 아유, 돔, 씨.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렸냐? 아까 제가 이렇게 했어야 돼요, 태클로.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자, 여기 바로 수직 밑에라서 공격 못하죠. 자, 무적 빠지면 넌 죽었어요. 쏘세요, 쏘세요, 쏘세요.
撃破されました。
오케이, <laughs> 죽었죠? 넌 죽었어요. 오케이. 어휴, 댓글 싸봤자 소용없죠?
中継地点敵に確保されました。
소용없죠?
砲撃支援が実施され ます。
아, 아니다. 아, 아니.
危険エリア離脱してください。
아, 이거 뿅뿅이를 바꿔서, 아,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래요.
後 方部隊からの支 援砲撃が来 ます。
저거 뿅뿅이를 바꿔서 쐈으면 끝난 건데.
中継地点の制圧確認。砲撃終了です。
아, 가라.
支援砲撃の効果のみ。
아, 가라고. 아니, 뭐야.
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敵モビルスーツ撃破。
좀 아까 실수를 하니까. 아, 정신이 없어가지고 해방을 못 맞추네. 근데 왜 우리 지고 있어? 얘들아. 이게 지고 있을 판이 아닌데?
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
뿅, 뿅. 가자. 돔 어딜 도망가세요?
中継地 点敵に 確 保されました。
돔 어딜 도망, 돔 어딜, 돔 어딜, 돔 어딜 도망가. 가시고, 가시. 아, 또 뺏겼네.
中継地点敵に確保されました。損傷軽度。
스나이퍼 정신 못 차렸죠?
戦闘継続に問題なし。
정신 못 차렸어요, 스나이퍼. 뿅뿅이 맛을 얼마나 보려고. 찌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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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다야! 아니 좀, 아.
戦況的にはこちらが優勢です。敵拠点への爆弾設置に成功。
좀 막타 뺏으려고 하지 말고 스스로 데미지를 넣으세요. 스스로 데미지를.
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
풀렸으면 끝난 건데.
中継地点制圧確認。
아, 킬은 하도 많이 뺏겨서 포기해야 되겠네요. 데미지나 꾸준히 누적 갑시다. 지금 아까 한번 조금 밀리는 감이 있었는데 다시 완전히 뒤집었죠. 이게 저 중계 지점을 저렇게 잡고 나면은 결국 우리가 밀 수밖에 없어요. 이래서 중계 지점 제압이 중요하죠.
作戦残り時間2分です。
뿅, 뿅, 뿅.
本作戦における敵拠点の破壊行為。敵モビルスーツ撃破。
오케이.
아, 이거 어떡하죠? 이 맵에서 언제 졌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아, 이거 이렇게 계속 이겨도 되나? 저기요? 언제 졌는지 기억이 안 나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면 태어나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攻撃が来ます。拠点の爆弾が仕掛けられました。
이어! 이어! 아, 3단 깔걸. 자, 뿅뿅이 또 갑니다.
味方機が撃破されました。
스나이퍼한테. 뿅!
作戦残り時間。
뿅! 뿅!
最後まで油断しないで。
뿅! 가지, 아까, 아, 바주카를 그냥 막 쏴요.
敵モビルスーツ撃破。
자, 저쪽에 한 놈. 자, 저쪽 반대쪽으로 크게 한 바퀴 돌아가지고. 자, 지금 20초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제발 내려와. 이쪽으로 내려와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저거 데미지 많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짐 스나이퍼 커스텀이에요. 오케이.
拠点の爆弾による味方機 が撃破されました。
오케이. 자, 태클. 자, 오케이.
敵モビルスーツ撃破。作戦時間
자, 끝에 태클한 이유가 있죠. 또 바주카 아군 또 저거 할까봐.
我々の勝利です。
근데 1등은 못하겠죠. 킬을 하도 많이 뺏겼으니까. 야, 킬 그거 다 뺏겼는데도 1등 했네.
称賛されました。今回の戦闘報酬です。
이 짐라이트아머의 이 뿅뿅이는 언제 해도 좋죠. 자, 오늘도 이렇게 끝났으니까 여기서 마칠게요.